오늘은 좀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이 연말에 얼마나 바쁘십니까? 다. 저는 말할 것도 없죠. 사실은 몸이 10개라도 배겨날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다 뒤로 하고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인천 이야기 돼 있는데 인천 이야기가 됐던 세상 이야기가 됐던 우리들의 이야기가 됐던 아주 솔직하게 담백하게 오늘 좋은 얘기 나누는 시간 돼서 이 귀한 시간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힘이 되고 또 내년도 더 희망찬 새해를 열어가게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콘서트 and talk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김의완 고문님께 마이크를 넘겨볼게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누가 저한테 고향이 어디냐고 물으면 저는 당연히 그냥 인천이라는 말이 저절로 나오는 그 사람입니다. 인천에서 나고 인천에서 자라고 인천에서 인생 전반기를 모든 것을 준비 해놓고 그러고 난 다음에 사회에 나가서 사회생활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이렇게 아주 뜻깊은 자리에 이렇게 더 큰 콘서트 또 토크쇼에 초대해 주셔서 인천을 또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김승한 대표님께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에서 계속 나고 자란 김승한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계속 도시인 인천에서 생활을 하다가 얼마 전에 전라남도 고흥이라는 곳에서 지금 농사를 좀 배우고 있는 청년농부 김승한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신 인천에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김유진님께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저도 인천에서 나고 자라서 지금 재즈라는 음악으로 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재즈 싱어송라이터 김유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섭외 연락 왔을 때 너무 반갑고 기뻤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인천이 저에게 어떤 의미인지 또 우리에게 또 어떤 의미인지 다시 한번 이야기 나누고 앞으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는 자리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패널분들이 다 일어서서 말씀을 하시니까 저도 잠시 일어나서 또 말씀을 드려보는데 아마 지금 짧은 소개지만 패널분들의 인사를 들으면서 어떻게 이렇게 다른 분야의 전문가들이 한 무대에서 어떤 이야기를 풀어낼 수 있는 거지, 만들어내지? 라는 궁금증 또 기대가 생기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오늘은 그 어느 때보다도 유정복 시장님의 역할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인천의 모든 것 또 구석구석 세세하게 잘 알고 살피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아마 전문가들의 각각의 이야기 속에서 오직 인천을 위한 또 요소를 발견을 하고 유기적으로 잘 엮어주시리라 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재미있게 이야기 엮어주실 유정복 시장님과 또 패널분들께 큰 박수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토크 콘서트 첫 번째 주제는 바로 나의 인천 이야기입니다. 오늘 패널 분들께서 각자의 마음과 또 경험, 추억들이 담긴 오브제를 직접 들고 와주셨다라고 하는데요. 먼저 방산 분야 전문가 현대로템 김의원 고문님의 오브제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형인 것 같은데 같이 들어드리겠습니다.
앉아서 얘기해도 되겠죠?
네.
예. 여러분이 보시는 이게 이제 우리 K200 전투장갑차라고, 얘가 고향이 어딘지 아십니까? 얘 고향이 인천입니다. 인천 만석동 출신입니다, 얘가.
와.
<laughs> 이게 1980년대 초반에 우리나라 기술로 처음 개발한 이제 장갑차예요. 우리나라 기술로. 이 녀석이 아주 효도를 해가지고 1993년도에는 말레이시아 수출까지 합니다. 저는 그럼 무슨 역할을 했냐면은, 저는 보시는 이 장갑차의 이 외형상하고 물에서 수상하고 하고 전체 레이아웃을 설계하는 업무를 당시에 그 연구원 시절에 담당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연구 개발하는 동안에는 제가 매일 거의 만석동 대우중공업으로 출근을 해서 만들어낸 작품입니다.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이것이 이제 개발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이 만석